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7월 무료 추천주는 ST큐브였고요. 매수가는 6,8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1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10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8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ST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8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8월에 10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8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종목 설명드릴 때 제가 항상 엘리어트 파동 무조건 봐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죠? 자, 엘리어트 파동 뭐예요? 자, 세 번의 큰 주가 상승이 나온다. 요것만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어렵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1파동이 요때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2차 파동 요때 나왔고, 저는 조만간 3차 파동이 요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이 3차 파동은 1차, 2차에 비해서 이 파동률이 가장 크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이 파동의 기간이에요. 여기 조정 구간의 기간이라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6개월 정도가 됩니다. 조정의 기간이 6개월. 자, 그리고 지금 2차 파동과 3차 파동 사이에 이 조정의 기간이 여기 지금 6개월이 훨씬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이제는 받을 만큼 받은 상황이고, 이제는 무조건 상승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최근에 세력들이 또다시 들어왔단 말이죠. 그죠? 근데 요 세력들이 아직까지 못 빠져나갔습니다. 이 대한전선 종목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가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주가를 어쩔 수 없이 부양을 시켜서 요런 구간에서 개인들한테 물량 넘기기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얘네가 아직까지 못 빠져나갔다라고 보는 이유는 요때 급등이 나오고요. 기간 조정 및 가격 조정이 나오는 상태에서 이 거래량이 폭삭 죽었다라는 거예요. 빠져나갔으면 거래량도 같이 이렇게 터졌어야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요런 거래량 터진 흔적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요러한 흔적들이 여전히 세력들은 이 대한전선 종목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는 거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발음이 좀 꼬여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이 종목 지금 재료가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예요. 재료가. 자, 무슨 재료가 있어요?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겁니다.
요거 중요하니까 좀 쓸게요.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했고 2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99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호반그룹으로부터 이제 인수된 지 1년 만에 만든 이제 기록이고요. 결국 이 주가라는 것은 실적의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죠? 실적의 수렴. 이 흑자 전환 소식은 상당히 호재 뉴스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제는 3차 파동 빨리 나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상승 나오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건 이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신 분들, 지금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대응을 해야겠고요. 자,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그리고 두 번째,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요렇게요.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대한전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대한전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대한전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대한전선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